청년 전북의 당찬 발걸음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그 발걸음의 노둣돌이 되겠습니다. 희망을 키우는 소상공인, 작지만 강한 중소기업, 준비된 창업부터 함께하는 사회적 경제까지 천년 전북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전북도민의 삶터를 일구는 혁신기관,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 급변하는 시장 환경 속에서 전라북도 경제가 탄력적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중소기업 육성자금 지원부터 일자리 지원까지 종합지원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에서는 도내 중소벤처기업의 경영 안정을 위해 육성자금을 지원합니다. 자금에 대한 기업인들의 고민을 덜어드리고 기업의 성장을 지원합니다. 안정적인 자금 지원을 통해 성장하는 전라북도 기업의 판로는 국내외를 가리지 않습니다. 전라북도의 기업들이 도내 시장에서부터 출발해 더 큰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도록 전북 상품 마케팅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나아가 세계 시장 개척을 위해 전라북도 상품의 해외 진출을 위한 전진 기지를 구축하고 해외 거점 파트너를 활용, 전라북도의 상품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수출 지원, 마케팅 지원을 통해 전북 상품의 판로를 개척하고 시장의 경계를 허물고 있습니다. 전라북도에서 창업은 꿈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성장 잠재력이 있는 소상공인과 예비 창업자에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지원하고 다양한 창업 교육과 성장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준비된 창업을 도와드립니다. 또한 소상공인 육성 프로그램과 지역 협력 사업을 통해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전북 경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업종과 세대를 구분하지 않고 꿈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합니다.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작지만 강한 중소기업을 육성하기 위해 기업 경쟁력 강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술혁신 토탈 서비스를 통해 중소기업 성장의 희망 사다리를 구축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선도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전라북도 일자리 종합센터를 운영, 지역 내 기업과 인재들을 잇는 연결다리입니다. 현장이 원하는 인재와 구직자가 원하는 회사를 찾아 도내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은 사람 중심의 사회적 경제를 만들고 사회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사회적 기업을 지원합니다. 마을 기업, 협동조합 등 사회적 경제 기업을 육성하고 사회적 경제 생태계를 조성하여 다 함께 성장하는 전라북도 경제를 만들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중심이 되고 소상공인의 희망이 되며 사회적 경제로 활력이 넘치는 전북 경제를 이끄는 곳, 전북도민의 삶터를 일구는 혁신기관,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